대북전단을 금지한 한국 정권이 이제는 대북 방송까지 막으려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논란을 들여다보면은요, 통일부가 지난 1월 22일 남북교류협력법 개정안을 정부 발의 형태로 국회에 제출했고, 이 개정안은 2월 18일 외교통일위원회에 상정돼 있습니다. 당초 이 개정안은 소위 남북교류 활성화를 위해 제출된 것으로 설명돼 있습니다. 헌데요, 실은 이 개정안에 대북방송 금지 근거도 포함된 것으로 뒤늦게 알려진 것입니다. 국민의힘 지성호 의원은 해당 개정안에 대해서 통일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 대북 반출, 대북 반입 대상으로 정보통신망을 통한 송수신이 새롭게 명시됐다는 점을 지적하면서 북한 주민들에게 유일한 정보 접근권이었던 대북 라디오 청취까지 막을 수 있는 개정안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즉, 대북 방송을 통일부 장관 승인사항으로 규정해서 언제든지 막을 수 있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문화일보 역시 19일 이젠 대북 방송도 막으려는 문정부 반인권 공범 아닌가라는 사설을 통해서 남북관계발전법을 개정해서 국내외로 김여정 하명법이라는 조롱을 받은 데 이어 대북 방송도 막을 수 있는 법 개정이 문재인 정부에 의해 추진된다면서 북한 주민인권 유린의 공범이 되기로 작심하지 않았다면 이런 법안을 추진할 수 없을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물론 통일부는 대북 방송 규제는 검토하지 않고 있다고 반박을 합니다. 그러나 정부가 제출한 법안인 남북교류협력법 제2조 2호 제3항에 보면 지성호 의원의 지적처럼 전자적 형태의 무채물 인도 인수 및 정보통신망을 통한 송수신 등을 포함시켜놨고 이것을 통일부 장관 승인사항으로 해놨습니다. 또 정부 승인 없이 이 같은 행동을 하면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 벌금을 부과받을 수 있습니다. 요컨대 대북 라디오 방송이라고 명확한 표현을 한 게 아니라 전자적 형태의 무채물 인도 인수 및 정보통신망을 통한 송수신이라는 애매한 표현을 해놓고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 확대 해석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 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상식적으로 보면은요, 이 전자적 형태의 무채물 인도 인수, 정보통신망을 통한 송수신 안에는 대북 라디오 방송은 물론 인터넷 위성 방송 등 다른 전자정보 유입도 들어갑니다. 결국 정부가 북한의 정보를 유입할 모든 수단을 통제할 근거를 마련한 셈입니다. 실제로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도 19일 보도자료를 냈고요. 대북 라디오 방송 송출을 금지하려는 음모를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무엇보다 문재인 정권은 대북전단금지법을 만든 전력 외에도요, 2018년 10월 KBS의 대북 라디오 방송인 한민족 방송 등 8곳의 방송 출력을 떨어뜨린 전력도 있습니다. 즉 방송 주파수 출력을 떨어뜨린 것이죠. 일부러 말입니다. 당시에도 KBS는 전력 소비를 줄이는 새 시스템 때문이라고 해명을 했지만 이유가 뭐였든지 간에 주시청자인 북한 주민들의 방송 청취에 막대한 장애가 발생한 것이 사실입니다. 마치 북한 사람들이 라디오를 켜면 큰일이라도 날 것처럼 말입니다.
현재 대북 라디오 방송은 한국 외에도 많은 국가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가령 한국에는 KBS 한민족방송, 극동방송, 광야의 소리, 순교자의 소리, 북한 선교방송, 국민통일방송, 자유북한방송, 북한개혁방송 등이 있는데요. 이것 말고도 미국은 미국의 소리 VOA, 자유아시아방송 RFA, 영국은 BBC, 일본은 납북 일본인들을 위한 시오카제, 바닷바람이라는 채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만일 대북전단금지법에 의해서 대북 라디오 방송 금지법까지 만들어진다면요, 국제적 논란은 더 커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권력을 만들어낸 한국인마저 노예가 된 북한 주민의 해방이 아니라 사악한 노예주를 돕고 있는 이들로 조롱받게 될 것입니다. 시편 146편 6, 7절 말씀 읽고 기도합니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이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 하나님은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 분이심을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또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십니다. 세상의 모든 갇힌 자들을 발로 밟는 것과 지존자의 얼굴 앞에서 사람의 재판을 굽게 하는 것과 사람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것을 주님은 기쁘게 보시지 않으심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고 명령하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사야 42장 6절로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주님의 영광과 찬송을 도둑질한 김일성 우상과 그들의 미혹된 자들이 한반도 전역에서 스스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이루어 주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노예로 만들고 노예된 자들을 살육하며 조력하는 자들에게 공의의 심판을 내려주옵소서. 공의의 심판을 내려주옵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워주옵소서. 북한의 가증한 옥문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뜨려 주옵소서. 저희에게 기름을 부으시어 북한과 중국과 열방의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시고 저희를 보내시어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게 하옵소서. 저희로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게 하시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옵소서.
주님, 길을 열어주옵소서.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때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하나님, 이 말씀을 북한과 중국과 온 땅에 이루어 주옵소서. 북한 수용소에 죽이기로 정한 자들이 해방되게 하시고 북한의 2500만 갇힌 자들의 탄식을 들으시어 이제는 옥문을 깨뜨려 주옵소서. 동방 예루살렘 평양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게 하옵소서. 그때 열방의 민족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게 될 날이 올 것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